읽어주는 금정소식. 금정구는 지역 내 육아 친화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자영업체들의 코로나십구 불황 상황 극복에 도움을 주기 위해 금정 예스키즈존 업체를 발굴합니다. 신청 대상은 금정구 소재 가족 선호 메뉴를 판매하는 음식점과 카페이며 신청업체를 대상으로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월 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업체는 별도 신청서 작성 후 금정구청 가족정책과 방문 또는 우편, 팩스, 이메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정 기준은 어린이를 위한 유아 수저, 식기 의자, 놀이시설 등 어린이 편의시설, 주방과 홀 내부의 청결도, 외부 가격 표시 및 원산지 표시제를 잘 지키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선정합니다. 금정 예스키즈존으로 선정된 업체는 예스키즈존 인증 스티커 부착과 함께 금정구 소식지 금정소식, 금정구 홈페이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한 업체 소개와 우수 업체 표창, 유아 수저 세트 지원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정구는 예스키즈존으로 선정한 업체를 연 일 회 정기 점검하고 기준 미달 업소는 지정을 취소하는 등 사후 관리도 철저히 할 계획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가족정책과 오백십구 다시 사천삼백육십오로 문의주세요.
모바일 금정 생태힐링 트레킹은 지정된 열 개의 트레킹 코스를 걷고 모바일 스탬프를 받는 행사입니다. 코스는 회동호, 범어사, 금정산, 오륜대, 황산도 등 금정구를 대표하는 명소로 구성했습니다. 한 개 코스 이상 트레킹을 인증하면 경품 추첨 참여가 가능합니다. 모바일 금정 생태힐링 트레킹에 참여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금정구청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을 하고 참가 번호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앱 설치입니다. 휴대전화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스탬프 투어 앱을 설치한 후 앱을 실행한 채 해당 코스에 방문하면 지피에스 인식을 통해 스탬프가 자동으로 획득됩니다. 스탬프를 획득했다면 세 가지 방법으로 모바일 금정 생태힐링 트레킹 참여 인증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스탬프 투어 앱의 후기 메뉴를 활용해 인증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톡에서 금정구청 채널을 추가해 모바일 스탬프 투어 소식에 댓글을 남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금정구청 홈페이지 인증 게시판에 후기를 올리는 것입니다. 운영 기간 종료 후 인증을 완료한 참가자 중 삼백 명을 추첨해 이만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금정구의 명소를 걷고 경품도 받아보세요. 모바일 금정 생태힐링 트레킹은 오월에 종료되지만 십일월까지 매월 금정 모바일 스탬프 투어가 이어집니다. 도서관 투어, 화풀 문화공간 투어, 종교역사 힐링 투어, 생태힐링 투어 등 다양한 주제와 함께 금정구를 속속들이 알아갈 수 있는 스탬프 투어가 준비돼 있습니다. 모바일 금정 생태힐링 트레킹에 더 궁금한 사항은 문화관광과 오백십구 다시 사천팔십사로 전화주세요.